자, 이 부의 막이 올랐습니다. 어, 이 부의 곡 소개를 앞서서 어, 어제가 또 스승의 날이었으니까 제가 질문 한 가지만 드리고 곡 소개하겠습니다. 어, 최윤진 선생님, 어, 아까 제가 일 부에서 곡을 다 들어봤는데요. 정말 위대한 스승 밑에 위대한 제자가 있지 않나 이런 생각을 해봤습니다. 너무 아름다웠습니다.
감사합니다.
모든 곡들이. 그래서 우리 정덕기 교수님은 어, 제자들에게 특히 최윤진 선생님에게 어떤 스승님이신가요?
아, <laughs> 예, 선생님 옆에 계셔서 뭐 좋은 말 많이 해야 되겠죠? <laughs> 근데 어, 선생님 뭐 저기 굉장히 이 우리 가곡에 있어서는 아주 선구자 역할을 하시는 훌륭하시고 또 유명하신 분임에도 불구하고 전혀 권위적이지 않으시고 그리고 굉장히 따뜻하고 평소에는 배려심도 많으시고 그러세요. 그런데 막상 이제 작곡 지도를 하시게 되면 그냥 원칙에 따라서 작곡 이론과 형식의 그런 전문적 그런 여러 가지의 그런 것들을 제대로 갖춰서 하나라도 작곡을 하도록 엄격하게 지도를 하세요. 그리고 또 음악에 대한 철학이나 가치관이 뚜렷하셔가지고 어, 또 좀 좋고 싫은 이런 걸 분명하게 또 말씀도 해주시고요. 그래서 저는 선생님께 이렇게 과제를 수행하거나 또 레슨을, 개인 레슨을 받기 전에는 엄청 긴장해요. 그래가지고 어, 막 그, 이 늘 노후를 이끌고 도서관에서 맨날 며칠을 그렇게 보낼 때도 많았고요. 어, 그래서 제가 가르치는 일들만 많이 오랫동안 해오다가 정말 학생 노릇하기 진짜 힘들다라고 느낄 때가 너무 많았어요. 그래서 어떤 때는 좀, 좀 일찍 끝내주셨으면 싶기도 하고, 좀, 좀 시험도 안 봤으면 싶기도 하고, 어, 그랬는데 어쨌든 제 입장 처지 많이 배려해 주셔서 또 따뜻하게 많이 지도를 해주신 교수님 덕분에 그래도 많이 다 극복할 수 있었습니다. 근데 이 자리를 빌어서 제 제자분들 많이 와 계시잖아요. 예. <laughs> 예. 예. 예전에 제가 너무 괴롭혀드려서 정말 죄송합니다. 예. 학생이 돼보니까 알겠더라고요. 예. 어쨌든 감사합니다.
네. 네, 교학상장과 함께 역지사지를 말씀해 주신 것 같아요. 어, 그래도, 그래도 이렇게 뒤늦게 스승님만 하시다가 제자가 되셔가지고 했지만 정덕기 교수님처럼 정말 좋은 분을 만나서 아주 행복하고 다행이란 말씀이신 거죠?
예, 그럼요.
네.
예.
<laughs> 네, 감사합니다.
<laughs>
그러면 어, 이 부의 곡 순서를 우리 작곡가님들께 간단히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무슨 말을 해야 될지 모르겠어요. <laughs> 그, 참고로 우리 최윤진 교수님은 저보다 한 살 위세요. 제가 꼼짝을 못해요, 사실은. 아, <clears throat> 아, 이 부 곡 세 개 제가 소개할게요. 어, 시베리아 횡단열차라는 곡은 이 작시하신 분이 이제 그 한상환 선생님께서 직접 시베리아 횡단을 열차를 타고 몇 박 며칠을 이렇게 가보셨대요. 지루하기도 하고 뭐 여러 가지들이 그, 그, 그때 본 모든 풍경과 감회와 이런 것들을 그 속에 녹아 놓으셨거든요. 근데 저는 가본 적이 없어요. 가본 적은 없고, 그런데 어쨌든 그걸 저도 그 가사를 보면서 간 듯이 그렇게 곡을 붙이려고 노력했습니다. 이게, 어, 들어보시면 아시겠지만 멜로디는 러시아풍으로 이렇게 러시아풍으로 잡, 잡았고요. 가다 보면 피아노에서 뭐 기차가 움직이는 소리 칙칙푹푹 가, 가다가 나중에 또 칙칙푹푹 칙칙푹 빨라져요. 그러다가 꽥꽥 그러면서 기적 소리도 내고요. 그리고 브레이크 잡는 소리도 나와요. 한번 들어보세요. 그렇게 여러 가지들을 모여 묘사하면서 음악을 만들었어요. 액면가는요, 윤준경 시인님이 오신 거 아까 발표했는데, 하, 누구나 다 그렇게 공감할 것 같은 그런, 그런 풍자시에다가 제가, 어, 풍자적인 것을 담아서 인간의 그, 그 뭐라 그럴까? 인간의 태어남과 또 기대와 또 여러 가지들을 담고 마지막에는 그렇지만 자기 기대대로 안 되잖아요. 그 좌절하는 그런 모습들을 이렇게 어, 담았습니다. 그 속에도 뭐 여러 가지 이야기들이 있습니다. 어, 그 다음 내 사랑 김치는요, 제가 이천 년대 초반에 된장이라는 곡을 하나 써서 되게, 어, 사람들한테 많이 불려진 기억이 있거든요. 엄청 연주가 많이 되었는데, 그거 하고 나니까 우리 집사람이 식품을 전공하는 교수인데, 아, 당신 그거 참 잘 맞는다. 어, 음식으로 곡을 쓰면 좋겠다. 그래서 한 음식에 관한 곡을 한 지금까지 한 엄청 썼어요. 한 좀 잘 모르지만 한 사오십 편 쓴 것 같아요. 그 중에 하나인데요. 그 내 사랑 김치입니다. 이 시는 그 우리, 어, 탁계석 선생님이 쓰셨는데, 이, 다시 들어보시면 세상의 김치는 다 나와요. 세상의 김치는 다 나옵니다. 예. 야, 어쨌든 이렇게 많이 와주셔서 너무 고맙습니다.
예, 예, 이번 이 부에 이제 제 곡이 또 세 곡 소개되는데요. 가을에 관한 곡 두 곡과 그리고 마지막에 이제 오늘 오월의 그 밤을 그 보내시는데 피날레 곡으로 오월의 시, 예, 곡을, 어, 들려드리게 될 텐데요.
그래서 첫 번째 그 가을 햇살 등에 기대어라는 곡은 오늘 오신 노유섭 시인께서 지어주신 그 시에 곡을 붙인 것인데, 어, 그 나무가 가을에 이파리를 떨어뜨리면서 그렇게 깊은 가을을 보여주는 그 풍광 속에서 계속 우리의 삶에 있어서도 버리고 버리고 또 비우고 비워서 더 가벼워지고, 어, 또 이런 그 모든 그런 저것들을 이렇게 따뜻한, 따스한 햇살에 기대어 가을을 보낼 수 있다라는 그런 내용에 너무 제가 가-, 매료되어 가지고, 어, 곡을 만들게 됐고요. 이 곡은 또 이렇게 아주 우리 송기창 바리톤께서 굉장히 중후한 목소리로 더 그 맛을 아주 잘 표현해 주시리라 기대가 됩니다. 그리고 가을이라는 곡은, 어, 섬진강 시인이신 그 김용택 시인께서 쓰신 곡인데, 그 가-, 가사 내용을 잘 이렇게 음미해 보면 그 시-, 농촌에서의 그런 아스라한 그 가을의 그, 어, 정서를 아주 깊이 있게 느낄 수 있는 그런, 어, 시입니다. 그래서 거기에 맞춰서 곡을 만들었고요. 마지막으로 올해 시는 그 이혜인 수녀님께서 지으신 시에 곡을 만든 건데, 이제 마지막으로 우리 소프라노하고 바리톤 이중창의 멋진 화음으로, 어, 아주 생동감 있고 또 밝고, 어, 맑은 그런 오월의 그런 감정을, 어, 좀 느낄 수 있고, 그리고 오늘 이 봄의 향연에 오신 여러분들도 이렇게 오월의 그런 생동적, 생동적인 그런 활동 능력도 새로 얻으시고 또 힘도 얻으시고, 그래서, 어, 그 멋진 이런 그 밤을 마무리하시는 그런 시간이 되셨으면 하는 마음으로 마지막 곡으로, 어, 집, 저기 여러분들께 들려드리게 될 겁니다. 예, 감사합니다.
네, 이 부에 들려드릴 제 곡은 구절초꽃, 채석강, 진주 이야기 세 곡인데요. 구절초꽃은 어, 그 임실에 저도 어, 김용택 시인의 시로 붙였는데, 곡을 붙였는데, 어, 동네에 어느 날 드라이브를 갔는데 섬진강이 앞에 흐르고요. 시를 쓸 수밖에 없을 정도로 동네가 매우 아름답습니다. 자, 아름다운 자연을 가만히 바라보면서 느꼈을 시인의 마음을 곡에 담아보려고 노력했습니다. 들으시면서 섬진강가에 핀 구절초꽃이 어, 핀 아름다운 동네를 상상하면서 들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채석강은 돌 깨는 곳이 아니고 전북 부안에 있는 명승지인데요. 퇴적암층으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네, 돌은 차가운데 시인이 그 차가운 돌에서 지지와 연대를 이루는 따뜻한 인간애를 발견한 것을 보고 저 역시 힘들어하는 누군가에게 지지와 연대를 통해 힘을 주는 사람이 되어야겠다고 생각하고 만든 곡입니다. 어, 전주 초반에 겹겹이 쌓여있는 퇴적암층을 표현하기 위해서 왼손 피아노 반주를 반음씩 쌓아가면서 만들어 보았습니다.
진주 이야기는 진주가 만들어지기까지 힘겨운 시간을 보내고 아름다운 진주가 탄생되듯 우리의 삶도 진주처럼 아름답게 만들어져가는 삶이 되기를 바라는 마음에 만들게 되었는데, 곡의 반주 중에 여러 개의 진주가 연결되어진 진주 목걸이를 표현한 곳이 있습니다. 아, 이 부분이구나. 발견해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좋은 시간 되시기 바랍니다.
네, 그러면 계속해서 이 부의 연주곡들을 감상해 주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